여전하구만. 여전히 아라사카의 독재는 계속되고 세계는 개판으로 무너지고 있고. 로그가 살아있는 건 다행이네.
씨발 뻔뻔한 새끼. 처음엔 날 죽이려 들더니 이젠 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친구라도 하자고?
나랑 얘기할 땐 소리 지를 필요 없을 것 같은데.
원하는 게 뭐야?
내가 졸라 많이 생각해봤거든? 근데 네가 안 죽는 게 낫겠더라.
닥쳐, 이 씨발 새끼야.
나도 힘들거든? 넌 쓰레기장에서 깨어났지만 난 네 머릿속에서 깨어났어. 네 기억이랑 생각 때문에 졸라 복잡해. 비긴 셈 치자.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서로 도울 수 있을 것 같아. 로그부터 시작해볼까? 우린 아주 옛날부터 아는 사이거든.
내가 널 왜 믿어야 되는데?
믿든지 말든지 그건 꼴리는 대로 하시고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넌 옛날 크리스마스 유령 같은 거야, 병신아. 네 친구들은 벌써 다 뒤지거나 늙어서 기억도 못할걸?
나는 전설이 됐거든. 절대 못 잊지.
그럼 로그한테 가서 이럴까? 안녕, 내 대가리에 말하는 종양이 있는데 그 새끼가 네 친구 존이라네?
로그라면 이해할 거야. 네가 네 아빠 불 아래서 꾸물거릴 때부터 별 개소리를 다 듣고 살아온 애거든.
네 기억에서 봤으니까 닥쳐. 역겨운 새끼.
내 말이라면 로그도 믿고 도와줄 거야. 애프터라이프로 가자.
우리는 개뿔.